안녕하세요, 봉구입니다. 제가 이제 이름을 바꿔도 될까 싶어요. 꺼보이는 뭐 언제 언제 뭐 닉네임도 막 많이 바꿨지만 말하지 말라 해서 말하지는 않고요, 지금은. 음, 그리고 제가 이름 바꾸려고 하는데 괜찮을까요? 이름을 다키라고 바꿀 건데 괜찮을까요? 네. 제가 하기엔 생각이 났는데 다키가 약간 괜찮은 것 같아서 다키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럼요. 좋다면 좋아요 해주시고 싫다면 싫어요 좀 싫어요 눌러주시고요. 좋으면 좋아요 라고 해주시고요. 좋아요가 더 많으면 제가 좋아요, 좋아요가 많으면 그걸로 하겠습니다. 다키로. 싫어요 하면 그냥, 그냥 쭉 분꾸로 쭉 가겠습니다. 그리고 다른 연예인 그거, 그거 이름 따왔기 때문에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음. 그래야 될 것 같아서 일단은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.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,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